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이 거의 다 가고 있는데요. 이제 연말이 됐잖아요. 연말이 되면 뭐다? 연말 이제 특가 세일, 어, 원가 정리, 뭐 재고 할인, 뭐 요렇게 이제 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가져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원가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대형차 위주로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일 탄 특집은 대형차 위주로 보여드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네 대 정도 보여드릴 거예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첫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일 년 최초 등록된 삼 점 영 프라임 등급 차량입니다. 자, 프라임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장점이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거, 그 부분이 좀 메리트가 있는 부분인데, 그래서 옵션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그다음 휀더 하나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얼마냐? 처음에 저희가 육백사십인가 오십인가 아마 방송을 했을 거예요. 근데 현재는 이 차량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네, 외판 네, 둘러보셨고요. 이제 내부에 있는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내비게이션은 지금 싸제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센서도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차량이다라는 거 한번 체크해 드리고, 현재 정상 작동 잘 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 보이시는 핸들, 핸들에서는 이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 프리 기능 다 지금 들어가 있고, 가죽 상태는 지금 큰 사용감은 없어요. 지금 십사만, 아, 십사만 오천이네요. 십사만 오천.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인데 큰 사용감은 네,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에 보이시, 보시면은 이씨형 하이패스 룸미러도 예, 이 차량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옆에 보시면은 이제 전동 시트, 조수석, 운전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해 봤을 때 예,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창문 작동 잘 되고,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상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앞쪽에서는 뭐 옵션은 요런 옵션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뒤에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는 네, 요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편이죠. 시트 찢어짐이나 해진 부분 없고 많은 사용감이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 가죽 컨디션도 괜찮고요. 거기에 지금 암레스트 내렸을 때 이 열 열선 시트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멀티미디어 리모컨까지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수납 공간과 컵홀더는 여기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열 열선까지 있다는 거 확인해 드리면서 자, 두 번째 할인 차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옆에 보이시는 케이 세븐인데요. 예, 이 차량은 휘발유가 아닌 엘피지 차량입니다. 거기에 예, 옵션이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이 차량이 이천십일 년 최초 등록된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완전 무사고고요. 근데 요 차량 가격이 저번에 한 육백오십인가 저희가 방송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현재 예, 할인이 들어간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에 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할인이 됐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들은 한번 방송을 다 했던 차량들이에요. 그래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찾아서 한번 보시면은 꼼꼼하게 그 보는 이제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체크해 주시고, 예, 요거는 일단은 이제 전반적인 것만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보여주세요. 외판 잘 보셨는데요. 내부에 있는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앞쪽에 사즈 내비게이션 장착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봤을 때 네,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센서 작동 잘 되죠. 이상 없고요. 어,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 단으로 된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따뜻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봤을 때 정상 작동 잘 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이씨엠 룸미러예요. 네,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앞쪽에 보시면은 요런 데가 조금 가죽 상태가 조금 좀 많은 사용감이 보여요. 뭐 손톱으로 좀 찢긴 듯한 느낌도 있고 이렇긴 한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지만 요거를 좀 보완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이거 핸들 커버를 씌우는 게 가장 돈 안 들이고, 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이 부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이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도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따뜻한 예, 겨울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핸들 열선까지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문, 창문은 지금 네, 다, 다 작동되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뭐 많은 옵션은 없지만 그래도 임팩트는 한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흰색 바디에 이 부분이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엘피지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 차량 뒤에 시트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뒤에 시트도 체크해 볼 건데요. 어, 요 차량도 예, 앞차와 마찬가지로 크게 뭐 사용감이나 가죽이 찢어지거나 해진감은 없고, 예, 암레스트 내렸을 때 예, 컵홀더는 있는데 아쉬운 거는 이어 열선이에요. 그게 좀 아쉬운데 이게 엘피아이 차량이다 보니까 휘발유 라인보다 동급이어도 이게 옵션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뒤에 이어 열선 시트는 좀 어, 그래서 좀 빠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만약에 꼭 이열 열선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네, 싸제로도 가능해요. 네, 싸제로 추가 가능하니까요. 그 해주시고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싸제로 다시면 되는 방법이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세 번째 할인 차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원가 정리 차량 바로 옆에 보이시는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사공 럭셔리고요. 이천십일 년 최초 등록된 휀더 하나 단순 교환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강점이에요. 팔만 킬로미터가 채 안 됩니다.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에서는 굉장히 강점을 띄우고요. 그리고 이 차 출고 당시에 요 등급에서는 거의 뭐 옵션이 다 들어갔다라고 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옵션 괜찮으니까요. 이 차량 지금 어, 금액은요, 지금 팔백칠십만 원에 여러분들 저희 원가 정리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외판 보도록 하시죠.
네, 자, 외판 보셨고요. 자, 내부에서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눈에 띄는 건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카메라, 카메라 잘 나오고요. 지금 센서 다 작동 잘 되고 전방 센서까지 있는 차량이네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이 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시트, 네, 앞쪽에 이 단으로 양쪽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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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파킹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 전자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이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네, 당연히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네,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 핸들에 보시면은 이제 모젠이라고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모젠은 옛날에, 어, 지금은 블루링크라고 하는데 예전에 이제 핸드폰 연동 서비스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거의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거의 사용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옵션까지 지금 추가되어 있던 차다 라는 거 한번 설명드리고, 핸들 보시면은 지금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 예, 키로수가 얼마 안 뛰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핸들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 부드럽고 가죽 까진 거 없고, 예, 정상적인 핸들 컨디션입니다. 다음 전동 시트, 조수석, 운전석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예, 작동 잘 되고요. 창문, 창문도 이상 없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앞쪽에서는 네, 요 정도다 라는 거 보여드리고, 또 전반적인 지금 깨끗한 차량 컨디션이에요. 앞쪽에 보시면은 손때 많이 타는 부분 없고 사용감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키로수가 적은 차가 요런 게 좀 장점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뒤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시트, 네, 확인해 볼 건데요. 음, 확실히 키로수가 적어서 그런지 거의 뭐 사용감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지금 가죽들이 빳빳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 예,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사공인데도 예, D열 열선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예, 굉장히 풍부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이에요. 다음 수납 공간과 여기도 컵홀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깨끗한 이 열 시트까지 확인해 봤고요. 네 번째 할인 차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원가 정리 차량 네 번째, 옆에 보이시는 케이 세븐, 이 차량도 엘피지입니다. 이천십 년 최초 등록된 예, 이칠공 럭셔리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고요. 펜더 하나 단순 교환된 차량, 차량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저희가 금액을 처음부터 계속 내리기 시작한 차예요. 근데 이 차량 이제 마지노선까지 왔습니다. 원가, 원가보다 아마 이하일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은 손해보고 판매하는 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차량 원래는 지금 마지막 공개했던 금액이 오백육십만 원이거든요. 오백삼십만 원에 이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피지에 십사만 킬로미터에 사고 없는 차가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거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아쉬운 거는 내비게이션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앞에 화면이 네, 없습니다. 하지만 후방 카메라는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요렇게 해서 카메라는 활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는 차량인데요. 솔직히 내비게이션 뭐 있으면 좋죠. 화면도 여기 있으면 좋은데 굳이 돈을 쓰시면서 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카메라 나오니까요. 핸드폰, 휴대폰 내비로 보시고 카메라는 요걸로 보시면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요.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앞쪽에 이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핸즈프리 기능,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핸들이 이 정도면은 양호해요. 십사만 칠천이거든요. 지금 키로수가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이 정도 핸들이면은 그래도 사용감 치고는 양호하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다음 단말기, 하이패스 단말기도 여기 장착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카드만 꽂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 창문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죠. 그리고 이 차량도 지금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따뜻한 또 겨울 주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컨디션에 음, 요 정도 금액, 키로수 뭐 다 대비해서 진짜 어, 차값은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뭐 메리트가 있고 고려해볼 만한 차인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시트 볼 건데요. 뒤에 시트는 좀 장소가 협소해서 이쪽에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사용감 많이 없죠? 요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깨끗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가죽 컨디션이고요. 암레스트는 있는데 어, 컵홀더밖에 없어요. 예, 이 열 열선 시트, 아까 두 번째 차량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이 열 열선이 필요하시다 그럼 싸제로 장착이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 필요하시면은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번째 차량, 예, 원가 정리 차량까지 해봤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원가 정리 제일 탄 대형차 쪽으로 한번 봤는데요. 자, 네 대를 보여드렸어요. 예, 요 차량들은 저희가 방송을 했던 차량이고요. 어, 좀 세심하게 보고 싶다 하시면은 영상, 예, 개별적으로 올려놓은 게 있어요. 예, 찾아서 한번, 예, 세세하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할인도 좀 차량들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좀 있다. 예, 요 부분, 예, 강조 드리면서 연말에 그 원가로 정리하는 차량의 그 특권을 한번 누려보시는 게 어떤가, 네, 말씀을 드리면서 네, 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일 탄이에요. 이 탄도 나오니까요. 네, 주의 깊게 관심 깊게 봐주시고요. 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